여러분, 요나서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큰 물고기 이야기? 맞아요. 그런데 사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요나서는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라는 어찌 보면 서로 충돌하는 것 같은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함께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깊고 놀라운 신학적 질문을 던지는 책이에요. 오늘 바로 그 역설의 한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시작부터가 좀 이상해요. 아니, 선지자라는 사람이 왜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도망을 갔을까요? 보통은 순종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바로 이 질문, 이게 요나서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이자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그 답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요나가 도망친 건요, 임무 실패가 두려워서가 아니었어요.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이 성공하실까봐. 그니까 그분의 자비가 너무나 확실해서 도망친 거예요. 한마디로 뭐냐면 자기 원수인 저 니느웨 사람들이 용서받는 꼴을 차마 볼 수가 없었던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보죠. 이게 왜 신학적으로 중요한 문제냐면요. 마치 하나님이라는 한 분 안에 서로 다른 두 마음이 싸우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요나를 미치게 만들었던 딜레마예요. 한쪽에는 공의가 있어요. 죄는 무조건 벌해야 한다는 거죠. 완벽하게 의로우시니까요. 근데 다른 한쪽에는 자비가 있습니다. 사랑이시니까 용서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한 분 안에 같이 있을 수 있죠? 마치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 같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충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딜레마를 푸는 첫 번째 열쇠가 바로 신적 단순성이라는 개념이에요. 좀 어렵게 들리죠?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랑 자비가 서로 다른 두 부품처럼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하나의 완벽한 본질이 다르게 표현되는 것뿐입니다. 비유하자면 하나의 하얀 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빨주노초 파남보 여러 색으로 보이잖아요. 그렇다고 빛 자체가 여러 개인 건 아니죠. 딱 그런 겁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성품에서 우리 인간의 문제로 한번 시선을 돌려볼게요. 아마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그래도 니느웨는 너무 심했잖아요. 걔네는 벌 받아도 싸지 않아요? 네, 그 생각 한번 짚어보죠. 맞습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니느웨, 정말 끔찍하고 잔인한 제국이었어요. 그들이 저지른 죄악들을 보면 와, 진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게 당연합니다. 요나의 마음이 이해가 가기도 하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전적 타락이라는 두 번째 개념이 중요해집니다. 이게 뭐냐면 저 사람들은 나쁜 놈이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우리 안의 그 선을 그냥 무너뜨려 버리는 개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보면 니느웨 사람이든 오늘을 사는 우리든 본질적으로는 똑같이 죄의 영향력 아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문제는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어요. 성경이 뭐라고 하죠? 의인은 없나니 단 한 명도 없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하잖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죄의 크기나 잔인함은 다를 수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그 근본적인 정체성은 니느웨나 우리나 사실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좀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지만 성경의 관점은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 신적인 딜레마, 공의와 자비의 충돌, 이걸 해결하는 결정적인 열쇠가 뭔지 한번 살펴볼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정리해 볼게요. 완벽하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을 그냥 용서해 주시면서도 여전히 공의롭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거 완전 모순 아닌가요? 이 문제를 풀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십자가에 있습니다. 좀 더 정확히는 형벌 대속이라는 논리 안에 있어요. 자, 한번 차근차근 생각해 보세요. 첫째, 하나님의 공의는 죄값을 요구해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둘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벌을 대신, 대신 받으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셋째, 하나님의 공의가 완벽하게 만족된 겁니다. 죄값이 치러졌으니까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공의를 조금도 훼손하지 않으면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정말 놀라운 논리죠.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지점이 있어요. 십자가의 효력이 시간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니느웨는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전 사람들이잖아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십자가 사건이 어떻게 과거 사람들을 용서하는 법적인 근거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그 미래의 희생을 뭐랄까 담보로 잡고 시간을 거슬러서 자비를 미리 베푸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신비롭죠? 자, 이제 이 모든 걸 가지고 다시 요나 이야기로 돌아와 봅시다. 그리고 이 교훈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십이만여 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숫자죠. 요나가 그토록 화를 했던 하나님의 자비가 향했던 사람들의 수예요.
요나의 눈에는 이들이 그냥 멸망해야 할 악의 제국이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달랐습니다. 좌우를 분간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영적으로 길을 잃고 헤매는 영혼들로 보셨던 거예요.
결국 요나서는 하나님의 이 질문으로 그냥 끝나버려요. 요나의 대답은 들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여운이 남는 질문은 이제 우리를 향합니다. 나는 이 큰 성읍을 아끼는데 너는 어떠냐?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이 마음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붙잡아야 할 건 뭘까요? 저는 거룩한 균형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우리도 요나처럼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불의를 보고 분노할 줄 알아야 해요. 하지만 그 죄인을 심판하고 용서하는 최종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역할은 심판자가 아니라 어쩌면 그 자비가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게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는 이 마지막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결국 요나의 이야기는 우리 각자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하는 거울 같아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죠. 나의 분노는, 나의 그 의로운 분노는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없어져야 할 죄 자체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죄인을 향하고 있나요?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닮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